야, 여기는 숨은 맛집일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아파트도 있고 여기 맛집 골목처럼 약간 오래된 맛집들도 많아 보여요. 근데 여기다! <laughs> 박수 치셔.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니, 이렇게 멀리까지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니요. 야, 이 맛집, 이 유명한 맛집인데 이렇게 또 촬영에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유, 아닙니다.
아유, 제가 고맙습니다. 여기
맛집 냄새 너무 좋다.
예. <laughs>
이 정겨운, 누구나 지금 들어오자마자 누구나 아는 그 맛있는 냄새가 확 나요. 따뜻한 기운이야. 어머니, 그러면은 그 유명한 게 갓, 갓김밥.
예. 네.
갓김밥이랑 멘보사과랑 또 하나 대박난 게 김말이, 김말이랑 그거 어머니 대박난 거 일단 하나씩 주세요.
네. 네. 김말이. 네.
<gasps> 감사합니다. 어머니 이게 우와. 어. 아, 침 넘어가. 어떡하냐. 우와, 감사합니다. 우와. 이거 예술이다. 어머니 이거 뭐 갖고 와서 찍어 먹어요? 그냥 먹어요?
멘보사는 그냥 먹어도 달콤하지만요.
오.
연유 튀김이 더, 더 맛있어요.
그래요? 아, 감사합니다.
여기 드시면 돼요.
잘 먹겠습니다. 아, 이거 젓가락으로. 오.
네, 감사합니다.
음. 음.
네.
에피타이저. 와, 갑자기 식욕이 확. 우와. 이거 예술이다.
안에 뭐 넣었어요?
이게, 이게 진짜 사과 들어있어요.
사과요?
사과. 멘보 사과예요. 야, 이 사과. 이거 모르셨어요?
몰랐네요.
사과하세요.
몰랐네요.
빨리 사과하세요.
네. 사장님 죄송합니다.
<laughs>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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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유를 살짝. 음. 연유 뿌리니까 진짜 부드러워진다. 아.
음.
그냥 드세요.
아, 맛있다. 아, 진짜 맛있다. 자, 이제 튀김 뜨거울 때 먹어야 돼서 김밥 전에 에피타이저로 우리 김밥 친구 김말이. 우리 김말이. 안녕. 자, 김말이 한번 가겠습니다. 김말이. 와, 어머니, 김말이 아버지 이거 직접 마세요? 김말이도?
네.
<gasps> 되게 탄탄하다. 김말이가 진짜 무게감이 있어요. 이렇게 질, 질량이 느껴지는 그런 김말인데 안 찍어 먹어도 맛있다 하셨거든요. <laughs> 우와, 간장이 사, 뭐 간장이 필요가 없어요. 떡볶이도 거들 필요가 없어요. 얘는 얘 자체로 지금 훌륭한 김말이. 아, 너무 맛있다. 살짝 찍어서. 와, 음. 아, 너무 맛있다. 그리고 왔을 때 갓 튀겨진 이 튀김을 먹는 게 지금 이게 예술입니다. 어, 뭔가 와, 저를 지금 안 보고 계시거든요. 어머님, 너무 맛있어.
네. 감사합니다.
오, 예술이다. 음. 나 벌써 이만큼을 먹었어. 마지막 남은 김말이 요거 하나는 떡볶이 한번 또 찍어 먹는 게 국룰이잖아요, 요게. 자, 떡볶이 진짜 이거 이 걸쭉한 이 이게 떡볶이지. 이거지. 음. 진짜 사장님 음식들이 다 어떤 느낌이냐면은 뭐 막 곁들임이나 멋 안 부려도 돼요. 이 자체가 너무 멋스러워, 그러니까. 자, 그러면은 이제 김밥 갈까? 우리의 메인. 자, 가운데 있는 애를 하나를 톡. 음. 여기 이렇게 보면은 오, 갓 피클처럼 이게 갓이구나. 윤기나게 안에 있는 게. 자, 이제 첫 입입니다. 첫 김밥. 음! 아니, 이거 왜 이렇게 맛있지? 까꿍. 어머니, 간 옆에는 뭐예요?
네. 고기.
고기?
네.
아, 간 옆에 고기예요. 요거, 요, 요 식감이 고기구나.
네.
또 한 번.
음. 어렸을 때 우리 김밥의 종류가 되게 많지 않았을 때 유일하게 사치 부릴 수 있는 게 소고기 김밥이었잖아요. 그런 소고기 김밥, 고기 김밥인데 거기에 이 갓 피클, 구하기도 힘든 갓, 이 갓이라는 이런 특별한 재료가 확 들어가가지고 뭔가 풍미를 확 더 살려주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무슨 생각했냐면 먹으면서 얘는 싸가가지고 나중에 좀 밥이, 김밥이 차가워졌을 때 그때 먹어도 진짜 맛있게 막 허겁지겁 먹을 수 있는 그런 김밥, 본연의 김밥 느낄 수 있는 그런 김밥 있죠. 갓 싼 김밥부터 포장해가는 김밥, 김밥까지 딱 맛있을 김밥. 와, 갓이다. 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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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오늘 저희는 이제 수원시 장안구 정자동에 있는 엄마사랑 김밥을 왔는데 진짜 느꼈던 게 그러니까 사장님 같으세요. 그 음식이 사장님 같으셔서 그냥 멋도 안 부려. 막 잘난 척도 하지 않아. 왜냐면 그냥 맛있거든. 그러니까 살아오신 인생처럼 김밥을 마신 것 같아가지고 그 인생을 이렇게 먹은 것 같아가지고 아주 아주 좋았고요. 조심하셔야 될 게 있는데 김밥이요. 계속 들어갈 김밥이에요. 드셔보시면 무슨 얘기인지 아실 거예요. 오, 이거 큰일 났다. 이거 나 계속 먹겠는데 할 수 있는 이런 무한의 마법 김밥. 진짜 갓입니다. 갓, 갓김밥.